약간 화려해지고 싶기도 하고 약간 세련된 느낌? 그냥 약간 청순해지고 싶기도 하고 그냥 그냥, 그냥 다 되고 싶어. 그냥 예뻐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형을 하게 된 라첼러입니다. 눈, 코, 안면 윤곽 삼 종 그리고 이마 지방이식과 이중턱 지방 흡입하기로 했어요. 제일 하고 싶었던 건 제가 제일 콤플렉스였던 이중턱이었고 그리고 코도 높이고 싶었고 근데 이제 계속 다른 거 보면 볼수록 막 눈도 짝짝이인 게 계속 보이고 또 이마도 뭔가 볼륨감이 있어졌으면 좋겠다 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많아졌어요. <laughs> 그냥 얼굴을 그냥 다 갈아엎게 했어요. 지금은 그냥 맹하게 생겼는데 약간 화려해지고 싶기도 하고 약간 세련된 느낌? 그냥 약간 청순해지고 싶기도 하고 그냥 그냥, 그냥 다 되고 싶어. 그냥 예뻐지고 싶어요. 코는 최대한 높게 화려하게.
그래서 재료는 어떤 거 쓰시기로 하셨어요?
재료 실리콘이랑 자가늑? 쌩얼이어도 어? 봐줄만 하다? 약간 이런 얼굴이 되고 싶다 해야 되나?
지금은 어떤데?
지금은 볼 수가 없어요. <laughs> 보기가 싫어요, 제 얼굴을. 근데 뭔가 지금 저한테 제일 필요한 건 얼굴인 것 같아요. 솔직히 가슴도 진짜 너무 필요한데 이제 겨울이기도 하고 이제 여름 되려면 또 시간도 많이 남았고 그 시간 동안 얼굴 좀 바꿔놓고 싶어서. 그냥 상담 받았을 때도 되게 뭔가 좋았고 이 병원에서 그 성형 받은 사람들 전후 사진 이런 걸 봤는데 딱 제가 딱 좋아하는 코랑 그 느낌 있는 거예요. 아, 뭔가 여기서 하면 나도 이렇게 이뻐질 수 있겠다. 그냥 막 인스타 릴스 같은 데다가 일반 카메라로 영상이나 아니면은 사진 셀카 같은 거 한번 올려보고 싶기도 하고 저는 약간 보정 들어간 거 아니면 사진 안 찍어요. 그냥 일반 카메라로 찍어도 되게 예쁜 사람 많잖아요. 얼굴 예쁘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부러워가지고 저도 약간 일반 카메라 찍었을 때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친한 친구들한테만 딱 말했는데 처음에는 왜 하냐 이런 식으로 말했을 때 조금 기분은 좋았는데 여기서 더 예뻐질 것 같다 이러니까 막 갑자기 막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아, 진짜 벌써?
네. <laughs> 눈이 또 커졌으면 좋겠고 라인이 짝짝이라서 저는 좀 확 이렇게 라인이 진한 걸 좋아하는데 한쪽 라인이 좀 연한 게 싫어서 그걸 맞추려고.
어.
이제 아직 스무 살이고 넌 예쁘니까 자존감 가지고 살아.
이천 명 라첼러의 후기가 증명하는 리얼 모델 신청을 원한다면 카카오 채널 라첼을 검색하고 채팅으로 신청하기. 모두 라첼하세요.
이 턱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살짝 턱끝이 무턱이 있어갖고 턱끝을 살짝 앞으로 뽑을 거거든요. 근데 많이는 아니고 완전 자연스럽게.
살짝만.
네.
네.
지금이 약간 무턱이 있어갖고 여기 턱선이 조금 덜 살아가지고 약간 자연스럽게만 살 거예요.
음.
막 이렇게 과하게 나오지는 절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중턱 제거할 거고.
어, 네, 좋아요.
지금 보면 이전에 매몰실이 힘을 잃고 풀리면서 이전에는 완전히 숨어 있었을 게 약간 피부 밑에 올록볼록 보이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어, 여기 쌍꺼풀 라인 여기 만져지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능하면 제거를 할 텐데 어, 필요하면은 체크를 해서 그 부분은 약간 더 열 거예요.
네.
살짝 열고 체크해서 뺄 수 있으면 뺄 텐데, 따라서 이제 제거를 시도를 해볼 거고, 해당 부분에는 약간 절개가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는데 어차피 쌍꺼풀 선에 숨겨질 거라서 거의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닐 것이다.
네.
튀어나온 것보단 그게 덜 보여요. 코는 약간 이렇게 누워 있는데, 아, 요것도 최대한 좀 맞추는데 웃긴 거는 사람 얼굴이 약간은 원래 돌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코를 완전히 스트레이트 맞추거나 아니면 조금만 비껴나면 흐름은 다 이쪽인데 얘만 반대 보는 것처럼 보여서 엄청 삐뚤어 보이는 경우가 생겨요.
네. 음.
그래서 약간 휜다면은 원래 휘는 방향으로 조금 휘어 있는 편이 남들 보기에도 본인 보기에도 어색함이 없는 거예요.
음.
예쁘게 잘 해야죠. 음.
예쁘게 잘해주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눈, 코, 안면 윤곽 삼 종 그리고 이마 지방 이식과 이중턱 아큐를 한 지 한 달 차가 되었습니다. 그냥 딱 봤을 때 눈이 풀려 보이는 그게 되게 보기 싫었었는데 이제 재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제 쌩얼인 제 눈을 봐도 이제 풀려 보이거나 그렇게 막 보기 싫게 생기지 않더라고요. 눈이 되게 만족스럽고 쌍꺼풀 라인도 딱 제가 원하는 아웃라인으로 딱 정리된 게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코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코도 되게 많이 낮았고 그리고 복코도 좀 있었고 여기 코가 되게 좀 부해 보이는 게 좀 있었어요. 근데 수술하고 나니까 확실히 그게 정리가 되었고 붓기가 빠지면서 얄쌍해지고 딱 이쁘게 붓기가 빠진 게 보이는 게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윤곽 삼 종 같은 경우는 광대도 좀 심했었고 그리고 이제 사각턱도 있었어요. 광대가 확실히 들어갔고 사각턱도 아예 없어요. 그리고 진짜로 일주일, 이 주, 삼 주 이렇게 지날 때마다 얼굴이 확실히 여기 얼굴 라인이 정리되는 거랑 그리고 얼굴이 점점 더 작아지는 게 느껴지니까 되게 신기하고 맨날 새로워요. 근데 이제 윤곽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 붓기가 한 일 년 정도 봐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아직 한 달 차밖에 안 됐는데도 얼굴이 이렇게 작아지는 거면은 이제 여기서 더 붓기가 빠지는 거고 더 얄쌍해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신기하고 기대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중턱 같은 경우도 아직은 좀 있긴 하지만 확실히 전보다 많이 빠졌었고, 제가 확실히 진짜 얼굴 살이 좀 없는데 약간 이중턱이 좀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중턱도 많이 정리가 됐고, 이중턱 때문에 얼굴에 턱선이 좀 안 보였었는데 얼굴 라인을 더 강조하고 싶은 그런 게 많이 약간 그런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라첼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성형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만약에 제가 그 채널을 몰랐었으면은 전 이렇게 예뻐질 수도 없었고 수술을 할 수도 없었는데, 그 라첼을 알고 난 후에 제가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제 얼굴을 볼 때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솔직히 저는 수술하기 전에도 제가 막 그렇게 못생겼다고까지는 생각은 안 했었는데 전후를 비교하면은 제가 그 전에 얼굴을 어떻게 살았나? 약간 싶을 정도로 진짜로 너무 예뻐진 게 너무 확실히 눈에 보이니까 너무 그게 만족스럽고, 저 진짜 라첼 아니었으면 이렇게 예뻐질 수가 없었을 텐데 그냥 너무 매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 수술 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다음 후기는 이 탄에서 만나요.